신앙 고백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오십이 장 찬송하고 말씀을 보죠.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이에요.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화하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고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말씀을 봅니다. 여호수아 사 장 십오 절에서 오 장 일 절까지 있는 말씀이에요. 여호수아 사 장 십오 절에서 오 장 일 절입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증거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강에서 올라오게 하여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요단강에서 올라오라고 명령을 내렸다. 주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서 올라와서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마른 땅을 밟는 순간 요단강 물이 다시 원래대로 흘러 전과 같이 강둑에 넘쳤다. 백성이 첫째 달 열흘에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 동쪽 변두리 길갈에 진을 쳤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열두 개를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거든 당신들은 자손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요단강물을 마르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요단강 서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과 해변에 있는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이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들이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그 강물을 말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간담이 서늘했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아주 용기를 잃고 말았다. 아멘. 오늘 아침은요, 이십사 절 상반절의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신 것은 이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신 그 능력의 역사들이 수도 없이 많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중요한 발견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많은 일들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실 땐 무의미한 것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유 없이, 까닭 없이, 목적 없이 그냥 뭐 놀이 삼아서 심심하셔가지고 행하신 일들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심심풀이 땅콩처럼 할 일 없어가지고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런 일이 하나도 없이 뭔가를 하실 때에는 의미가 있어요. 목적이 있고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와 관련되어 있는 특히 사람들은요, 그 하나님께서 하신 일 속에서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이런 것들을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게 되면 하나님의 뜻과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느냐 그렇지 않느냐, 혹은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져요. 그 대표적인 예가 에덴 동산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 에덴 동산 사건 보세요. 하나님은 틀림없이 먹지 말아라 라고 하셨는데 먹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율법을 주셨을 때는 지켜 행하라. 그로 인하여 그 백성들로 하여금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했는데 안 지키죠.
하나님의 본래 의도, 이런 것들은 전혀 무관심하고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 장로의 유전이라고 그러죠. 좋은 예로 안식일에 대한 규정만 해도 서른아홉 가지씩이나 너희는 안식일을 지키라고 그러셨는데 어떻게 하면 잘 지킬 거냐를 두고 서른아홉 가지나 만들어 놨어요. 이게 하나님의 본래 의도가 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고르반도 좋은 예죠. 고르반. 오늘 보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요단강 가운데에서 갖고 온 돌 열두 개의 돌을 길갈에다 세워놓았다고 말씀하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열두 명의 사람들이 요단강이 말라 있는 사이 요단강 가운데 있던 돌 열두 개를 길갈까지 옮겨서 그곳에다가 이제 세워 놓게 됐죠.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었어요. 왜 그렇게 하셨는지 그 의도를 하나님께서 밝히셨죠. 두 가지입니다. 결국 후손들이 그것을 볼 때마다 저게 뭐냐? 라고 물어본다면 너희는 이렇게 설명해 줘라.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신 뜻이 있었던 거죠. 그것을 이십사 절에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라고 하신 이유는 땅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알게 하는데 목적이 있고요. 두 번째는요, 이스라엘로 하여금 영원히 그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었어요. 이 두 가지 의도를 갖고 요단강 가운데 돌 열두 개를 가져다가 너희들이 머물 그곳에다가 세워놓아라 라고 명령을 하셨던 거죠. 그렇다고 그러면 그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는 대로 순종해야 되겠죠. 그렇게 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의도하셨던 대로, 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강력하구나. 우리 하나님은 강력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구나. 또 하나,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이런 하나님을 영원히 섬겨야 되겠다. 영원토록 경외해야 되겠다. 이런 믿음의 결단들이 생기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길갈에 세워진 열두 개의 돌들을 보고도 하나님을 향한 훌륭한 신앙 고백들이 세워지지 않는다고 그러면 그 백성들에겐 치명타가 될 수 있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돌 열두 개를 가져다가 거기다 세워놓았는데 그거를 보고도 하나님을 의심해요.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믿지를 않고 또 그걸 볼 때마다 하나님을 영원토록 경배하는 섬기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와 전혀 다른 거죠. 하나님의 의도대로 돼야 되는데 그런 목적을 가지고 돌들을 갖다 놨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를 않아요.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고 어떻게 되겠어요? 그들의 역사가 말하죠? 그들의 역사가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뭘 아세요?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속히 망하리라. 하나님 주신 말씀을 잘 지키면 너희가 그 땅에서 오랫동안 잘 살 건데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그 땅에 들어가서 속히 망할 거다. 경고하셨죠? 경고하신 말씀 그대로 그들이 그 땅에서 망합니다. 그 땅을 가리켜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얼마나 풍요로운 땅이었으면 그렇게 표현을 했겠습니까? 근데 그 땅에서 망했어요. 왜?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해요. 그런 돌들을 가져다가 세워놓는 그런 의도, 그런 목적이 있는데 그 백성들이 거기 따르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 합당하게 살지를 않는 거예요. 결국 그 땅에서 전부 쫓겨나가고 망하고 말았죠. 이런 예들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대표적인 예가 성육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셨고 죄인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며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왜 이렇게 하셨죠? 왜 이런 일을 하셨어요? 왜? 세상 구원하려고. 그래서 요구되는 게 뭐예요? 그 예수를 영접하고 그 예수를 믿으라는 거죠. 그러면 너희가 구원을 얻을 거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이고 반응이며 응답이라 할 수 있죠. 그렇게 함으로써 구원을 얻게 하셨어요. 근데 어떤가요? 또 하나의 좋은 예가 교회를 세우시죠. 그렇죠? 예수께서 교회를 세우십니다. 교회를 세우실 때 무슨 약속을 하세요? 사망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런 약속을 하시고 교회를 세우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교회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교회 밖에 있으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려면 반드시 교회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교회 안에 들어와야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어요. 사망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교회를 세우실 땐 그렇게 하려고 교회를 세우셨던 거죠. 그렇다고 하면 뭐 누구나 할 것 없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마땅히 죽어야만 하는 인간들이라고 하면 예, 교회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가요? 막상 세상이 보여준 모습들을 보게 되면 그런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런 일을 하실 때엔 나름대로 하나님의 의도가 있고 뜻이 있고 계획이 있잖아요. 말씀드린 대로 심심풀이 땅콩처럼 할 일 없어가지고 이것 해보고 저것 해보고 그래서 하신 일들이 아니거든요. 목적이 있어요. 뜻이 있고 의도가 있고. 그렇다고 하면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의 그와 같은 뜻에 맞춰야죠. 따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심각한 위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죠. 예수 믿어야 돼요. 교회 안에 들어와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멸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절대로 견딜 수 없어요. 멸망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 길갈에 세워진 열두 개의 돌들, 저들 앞에 요단강 가운데서 가지고 나온 열두 개의 돌이 눈에 보여요.
저들 눈앞에 그리스도께서 달리신 십자가가 눈에 보이고 저들 눈앞에 주께서 친히 세우신 교회가 눈에 보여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보고도 무시하면 안 되겠죠. 저들 눈에 뻔히 보이는데도 안 믿으려고 그래요. 안 믿으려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시되는 거죠. 그러니 어떻게 살겠습니까? 구원받을 수 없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의도를 가지고 그 일들을 하셨다고 하면 이스라엘을 통해서 혹은 그리스도인을 통하여서 그 뜻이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뜻을 가지고 세우신 것이라고 하면 뜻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겠죠. 거기 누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할 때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영접하셨고 오늘 아침 이렇게 교회 안에서 발견되시죠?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런 뜻을 세우시고 예수 보내주셨고 교회를 세우셨는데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와 같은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그럴진데 오늘 짧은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